2025년 11월 27일 이정훈입니다. 다음 주 12월 3일, 네, 계엄령 선포 1주년을 맞아서 민주당의 총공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선 추경호 의원 체포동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영장이 청구되고 라고 하는 시점이 아마 다음 주쯤 되게 되면 영장심사를 받으면서 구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 기로에 서면서 정치적으로 큰 주목을 끌겠죠. 계엄령이 선포됐을 때 그 버스를 탔던 육군 법무실장 근신 처분을 했는데 다시 더하라. 김민석 총리가 왜 끼어들죠? 이렇게 해서 또 계엄 사건을 만듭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 틈을 이용해서 이화영 그 뭐 연어 먹고 뭐 하는 그 파티 사건, 이 검사들이 <clears throat> 재판부 기피 신청 내고 퇴정한 걸 갖고 이재명 대통령이 시비를 걸면서 그 틈을 타서 자기 권력 강화하고 자기 가족 챙기기에 나섰습니다. 자기도 연루된 사건이죠, 어떻게 보면. 나는 살고 니들은 빠져라. 네. 아주 정치적 이벤트를 잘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최대한 12.3 <clears throat> 계엄을 내란으로 몰기 위해서 아마 다음 주중에는 줄줄이 이제 막 기소가 되면서 최대한 계엄 이벤트를 끌어올리면서 원래 말이 가기 전까지 사법개혁을, 말도 안 되는 사법개혁을 하면서 자기네 권력을 강화하고 그렇게 해서 내년 6월에 있을 지방선거에서 승리하겠다. 이런 그림이겠죠. 그리고 자기를 위해 움직이다가 징역 살고 있는 이화영을 구하기 위한 이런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엄몰이 계엄잔치를 준비하는 이재명 정권의 노력이 성공할까요? 글쎄, 이 계엄을 최대한 내란으로 몰아서 잔치를 할수록 이재명 정권은 더 안정적이 될까요? 저는 부정적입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죠. 우리나라에서는 한 사건이 일어나서 아주 큰 사건도 3개월 가게 되면은 사람들이 시큰둥해져요. 아마 제 기억으로 큰 사건이 뭐 오대양 사건도 있고 천안함 사건도 있고 다 제가 뭐 깊이 취재했던 사건들인데 그것도 한 3개월 지나가면 아주 지겹습니다. 계엄령 지금 벌써 1년을 끄는데 이거 별로 기자들도 이젠 계엄 사건 하도 복잡해서 다 그려내기 힘들 겁니다. 검사나 판사들이나 기자들이나 붙잡고 있지 사람들은 뭐 대충 볼 겁니다. 그럼 사람들은 뭐에 관심 있냐? 결국은 내가 죽고 사는 문제에 제일 관심이 있고 두 번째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경제입니다. 경제. 오늘 좀 지방에 좀 갔다 왔어요.
뭐 음식점들 가보면 다 한산해요. 뭐 평일날이기도 하니까 그렇기도 하지만. 근데 뭐 다른 분들, 다른 데서 얘기 들어보게 되면 다 서울에서 꽤 맛집으로 알려진 곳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도 단골로 이용하는데도 아우 어려워요 어려워 주인들이 얘기하고, 뭐 지방은 말할 것도 없고 다 경제가 안 좋습니다. 근데 대기업들은요 지금 뭐 잘 돌아갑니다. 지금 대기업들이 원래 무역 흑자를 꽤 보고 있죠. 그럼 대기업들이 잘 돌아가면은 우리 돈이 많아야 돼. 돈이 없어요, 서민들은. 쉽게 말하면 대기업들 직원들이 봉급도 많이 받고 성과급 받으면은 회식하면 그게 음식점이 돌아가고 또 음식점 사람들 또 자녀들 용돈 주면 그게 돌아가면서 이 돌아가는 건데, 지금 기업들 사람들은 돈 많이 받고 돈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어디에 쓰느냐? 제가 보기엔 전부 다 미국 달러에 투자하는 것 같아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무역 흑자로 번 돈이 엄청 많은데 그거보다 많은 돈이 미국 증시에 투자가 되면서 달러가 부족하니까 거기다가 이제 외국 기관이 한국 주식 팔고 나가면 또 달러 부족해지고 하니까 계속 달러 값은 올라가고 이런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내가 달러를 벌었어, 수출에 달러를 벌었어. 그럼 그걸 원화로 바꿔서 국내에서 뭘 써야 되는데 안 하고 다 외국 투자하는 거잖아요. 아주 필요한 생필품만 사고는 나머지는 달러를 다 미국에 투자하는 건데 한국 못 믿겠다는 거죠. 한국에 수출하는 기업들, 삼성전자나 이런 것들은 좀 살지 몰라도 나머지는 그렇게 되면 이게 국내 경제는 대기업은 살아남는데 이 기업들은 앞으로 이번에 한미 관세 협상에 따라 미국으로 이제 많이 공장을 진출하면서 국내에는 대기업 있는 사람들은 문제 없고 대기업 문제 없어요. 오히려 미국 건너가기를 원했으니까 잘 된 거고, 이제 국내에는 일자리도 줄어들 거예요. 그거는 이재명 대통령도 두려워서 이번에 G20 정상회담 가기 전에 이재용을 비롯한 재벌 총수를 불러서 일자리 창출, 투자 부탁을 했고, 그들은 400조인가 200조인가 쭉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만큼 하면 좋은데 <laughs> 글쎄 그렇게 구두를 한 거 꼭 지켜야 될지 또 지켜보면서도 하겠죠. 그럼 이재명 정권이 계속 뭐가 힘을 받으려면 국내에서 표가 나와야 되는데, 표가 나오려면은 이재명 정권에서 잘 먹고 잘 살았다 해야 지지가 나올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쭉 만나보면은 박정희 때 좋았다는 얘기는 말할 것도 없고 전두환 때 진짜 좋았다는 얘기를 참 많이 해요. 뭐 정치적으로 독재니 남아 그 얘기 하는 사람 빼고, 전두환 때는 1,000원짜리 개도 안 물어갔다. 그땐 국내 경기 좋았죠. 그때 뭐 대기업도 좋았고 다 좋았어요. 막 경제성장률이 두 자릿수, 박정희 때보다 전두환 때가 높았잖아요. 지금은 대기업들은 잘 되는데 일반 서민들은 안 돌아가요.
근데 이제 일반 서민들을 달래기 위해서 이재명 정권은 <clears throat> 뭐 노조를 지지해주고 공무원들도 저항권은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복종 의무 없애고 뭐 이런 식으로 쭉쭉 해서 <laughs> 노조를 위해 주는데, 노조도 대기업 노조들이야 잘 먹고 잘 살지만 조그만 기업들 노조들 가면은 뭐 노조가 막 떠들면은 노조만 남고 공장이 망해버리죠. 나중에 노조 사람도 뿔뿔이 흩어지고 끝이에요, 그걸로. 뭐 황금알인지 뭔지 알을 낳는 거위가 있어서 뱃속에는 더 좋은 거 있다고 배 갈라봐야 거위 죽고 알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없죠, 뭐. 이런 지경입니다. 처음에는 노조를 위하고 서민을 위해서 뭐 민생자금 풀어주고 뭐 하니까 아 잘하는구나, 그리고 주식이 막 뛰니까 잘하는구나 싶지만 지금 주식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국민연금 쓰고 환율 방어하려고 국민연금 쓰다가 국민연금 그렇게 함부로 써도 돼요? 내 돈을? 내 돈을 네가 뭔데, 이재명이 네가 뭔데 네 마음대로 써. 그래서 계속 이익이 난다면 또 할 말이 없지만 주가도 떨어지고 그에 따라 국민연금도 미래에 점점 수익이 줄어든다고 하면 국민 마음이 변하죠. 그건 이제 살만한 사람 얘기고, 서민 경제가 안 좋습니다. 이재명 때는 그래도 뭔가 나올 줄 알았는데 난 게 없네 라고 하면 내년 6월 지방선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이재명 정권 스스로 자기네가 한 거 지난 1년 동안 한 거는 뭐냐, 12.3 계엄을 내란으로 모는 내란잔치밖에 한 게 없다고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 뭐 한 게 뭐가 있어요? 대한민국 경제를 살려내기 위해서 뭘 했냐고. 노란봉투법, 중대재해법 이런 유지한 상태에서 대기업들이 국내에 엄청난 투자를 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홍콩에서 큰 불이 나서 사망자, 실종자가 꽤 많은데 <clears throat> 대한민국도 이런 사건 나지 말란 법이 없죠. 그 전에 박근혜 정부 때 세월호 사건 나니까 그 박근혜의 책임으로 몰았고, 이태원 나니까 윤석열 책임으로 기를 쓰고 몰라 그랬습니다. 자, 이재명 정권도 홍콩 같은 이런 참사가 일어나면 그때 이재명은 책임질 건가요? 자기는 어떻게 하든 도망가겠지. 근데 그걸 국민들이 다 보면서, 아, 그럼 너 뭐 했니? 1년 내내 내란 떠들기만 했고 경제는 뭘 살려냈니? 네가 준 10만 원, 15만 원도 결국 세금이라며. 뭐야? 아파트 값은 왜 올랐어? 아니, 지금 순진한 건지 영악한 건지 국힘당의 초재선 의원들이 뭐 계엄령에 대해서 사과해야 된다 이런 헛소리 하는 건 국힘당의 무능이고, 그와 별도로 이재명은 뭐했나? 이재명 대통령이 국내 경제를 잘 살려내고 했으면은 돈 있는 사람들이 굳이 세금 많이 띄는 미국 시장을 왜 가겠어요? 한국 시장에 들어오지. 이거 어떻게 막을 거예요? 서학개미를.
그래서 저는 진짜 민주당에 중요한 게 정보잖아요. 정보에 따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정보 판단하는 사람들이 이거 이렇게 하게 되면 내년 선거 망합니다. 국내 경제를 어떻게든 살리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돈이 돌아가게 해야 된다. 그러면 있는 사람들이 써야 되죠. 그럼 어떻게 쓸 거냐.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될 거예요. 지금 내란잔치 벌일 때가 아니라고. 자기네 권력 강화하면은 권력 강화 되겠지. 근데 내년 지방선거를 이긴다는 보증이 되나? 참 이재명 답답하다. 지금 이렇게 강공 정국을 만들어서, 강공을 만들었을 때는 자기네가 국내 경제를 살리는 뭔가를 수를 <coughs> 쓰기 위한 밑받침으로 하는 거지. 이건 완전 정치적 승리만을 위해서 3개 특검을 돌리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내란 8위는 자충수다. 그 자충수인데 그거를 야당이 잘 이용해서 윤석열 계엄을 이용해서 이재명이 집권했듯이 국힘당이 정치적 승리로 가져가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재명과 민주당으로서는 그나마 다행인데 이것도 누적되고 누적되면은 아이고 고맙됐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금 분명히 더 강공으로 가서 국힘당을 해산까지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강경파들, 딸레반들이 있을 겁니다. 그들은 참 충성파 같지만 충성파 따라가다 강경파 따라가다가 망하는 집단 진짜 많아요. 이럴 때 아주 합리적으로 정보를 판단해주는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과거 정권 같은 경우는 국가정보원이 그걸 많이 해줬죠. 경찰의 기획정보하는 팀도 해줬고 그 두 팀이 안 움직이니까 국내에서 지금 증권가에 대한 찌라시 정보도 확 줄어들었잖아요. 정보기관이 없는 거예요. 강경파를 믿고 따라가는 이재명, 자기 무덤을 파는 거다. 근데 이재명하고 민주당이 자기 무덤 파는 거야 뭐 상관할 바 아니지만 대한민국이 같이 끌려 들어가는 게 저는 참담합니다. 그래서 국민들도 이제 경제가 안 좋으니까 잘 움직이지 못하는데 한번 움직이셔야 될 거예요. 아유, 고마 됐다. 고마하고 이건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셔야 될 겁니다. 경제 못 살리고 말로는 경제 경제하지만 장난을 치고 있는 이재명 정권. 자기 무덤을 파는데 <laughs> 우리 국민들도 가만히 지켜보는 게 답답하긴 한데 정리를 하긴 해야 될 겁니다. 저희 의견입니다. 감사합니다.